한일도 설명 기필하고 방향전환 방향전환. 그래서 서서히 재필로, 다시 서서히 돈필로, 그리고 이쪽으로 다시 방향전환 해서 딱 수필합니다. 이건 노봉으로 해도 되고 장봉으로 해도 됩니다. 구성궁예천명, 그 당시대 구양순이 쓴 겁니다. 아, 주석석, 마땅할당, 공공, 어들덕, 예도래, 어조사지. 마땅의 어, 고적, 고적 법칙도 됩니다. 여기까지 여덟 가지를 공부합니다. 공부하는데요. 어, 구양순 이 구성궁예천명은 아, 정말 엄격합니다. 피를 말리는 훈련입니다. 한 획 한 획 어떻게 소홀히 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 획 한 획 아주 운필법에 맞게 써줘야 가능합니다. 그럼 한자 한자 쓰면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요 가는 방향 좀 다 틀립니다. 그리고 구양순 이 갈고리는 늘 말씀드리 짧습니다. 아주 짧고 이거는 천천히 온 힘을 모아서 운필해줘야 가능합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이쪽으로 기필하고 방향전환. 이거는 반대겠죠. 한일도 완벽하게 해줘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은 정말 이거 여러 번 반복 학습을 해야 됩니다.
요런 점은 삼각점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이쪽으로 방향전환, 방향전환하고 중봉으로 수필해 줘야 됩니다. 자, 이건 이쪽으로 한일한다 하고 바로 수필하면 됩니다. 자, 요 각도가 조금 다릅니다. 그거하고 요 자꾸 말씀드리지만 구양순의 갈고리는 짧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전절절 하면서 수필해 줘야 됩니다.
자, 이건 노봉입니다. 노봉 방향전환. 이것도 노봉이지만 강, 머물었다가 내려옵니다. 자, 이건 이쪽에서 이렇게, 이거는 반대로요. 이건 제필로 가면서 계속 제필로 천천히 가줘야 됩니다. 하늘도 설명 깊이라고 방향전환 방향전환. 그래서 서서히 제필로, 다시 서서히 돈필로, 그리고 이쪽으로 다시 방향전환 해서 딱 수필합니다. 이건 노봉으로 해도 되고 장봉으로 해도 됩니다.
요런 점은 늘 몸의 체중을 다 싣고요. 똑같이 한일하듯이 해줘야 됩니다. 자, 이런 구양순의 갈고리는 좀 짧다고 그랬습니다. 팔십일 번째였습니다.